안녕하세요. 뮤비다, 뮤비가 좋다의 진행을 맡게 된 강영입니다. 충무로 흥행 영순위 배우 이제훈이 선택한 영화. 오늘의 영화는 바로 도굴입니다. 이제훈은 이번 영화에서 타고난 천재 도굴꾼 강동구 역할을 맡으며 익살맞은 연기로 관객들을 사로잡는다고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 외에도 요즘 영화 관계자들 사이에서 핫하기로 유명한 배우 조우진과 신혜선, 임원희가 한 팀을 이루어 선릉의 무덤을 파겠다는 이 영화. 잠깐 보고 가시죠.
보물이나 고물이나 한 끗 차이야. 시간이 지나면 보물이 보물 되는 거야.
도굴된 황령사 구층 탑 안에는 고려시대의 불상과 사리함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거 어디서 났어요?
고향 물어보는 거 실례인데.
요즘 황령사 불상이 돌아다닌다며.
정산은 며칠 걸려요?
에이, 왼손으로 물건 주면 오른손으로 현찰 받는 게 이 바닥 룰인데. 오시는 분이 남대문도 사주시나?
훔쳐만 오면?
내가 마음만 먹으면 피라미드 가가지고 이집트도 뜯어. 경찰이야?
저 안에 뭐가 있거든.
로케이션 어디야?
선릉.
이번 역은 선릉, 선릉역입니다.
강남에 있는 그 선릉?
이번 작품에서 눈여겨볼 포인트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배우들의 캐릭터. 이제훈은 타고난 천재 도굴꾼으로, 조우진은 한국의 인디아나 존스라고 불리는 고분벽화 도굴 전문가로, 임원희는 탄광을 혼자 파냈다는 소문이 났을 정도의 삽질계의 전설적인 달인으로, 그리고 이런 모든 일을 제안하는 미술계의 엘리트, 큐레이터 신혜선까지 배우들의 각각의 색깔까지 더해져 보는 내내 잠시도 한눈을 팔 수 없는 게 바로 도굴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생생한 도굴 현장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땅굴이나 무덤 속, 땅 밑의 배수로 강남에 있는 선릉까지 직접 세트에 제작하여 촬영에 임했다고 하는데요. 중간중간 등장하는 유물들도 모두 특별히 제작될 정도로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신경 쓴 다양한 현장감이 이 영화의 두 번째 포인트. 과연 목숨을 건 도굴을 시작한 이들은 보물을 무사히 찾을 수 있을까요? 이상 도굴이었습니다.
선릉?
건물 지하에서 선릉 안쪽까지 땅굴 길이는 이백 미터.
거기 없으면 당신이 죽어. 못 꺼내도 죽고.
돈만 확실히 주신다면.
쇼생크 탈출 직업. 너 누구야?